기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부터 손끝에서 시작하는 정보통신기술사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고요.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그 ICT 엔지니어링 2022년 7, 8, 9월에 나온 볼륨 46을 보겠습니다. 제가 크게 이제 잡지 관련돼서 이제 ICT 엔지니어링과 그 주간 기술 동향을 하고 있는데요. 둘 다 중요하지만 제 생각에는 ICT 엔지니어링은 필수로 꼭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시험 보기 전에. 그리고 시간이 남으면 주간 기술 동향까지 보면 되는데요. 중앙 기술 동향까지 시간이 없다라고 하면은 ICT 엔지니어링은 꼭 시험 보기 전에 보고 들어가셔야지, 혹시라도 뭐 신규 문제라든지 어떤 동향 문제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쪽에서 이제 자주 나오고 있어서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보면은 wifi 7 무선망 교체, wifi 7 이미 나왔죠. 스마트 가로등 적용, 테라헤르츠 무선통신 기술 뭐 그런 얘기가 언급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꼭 체크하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전체 목차고요. 본 그 ICT 엔지니어링은 한국정보통신공사협회에서 발간되고 있습니다. 예, 그 ICT 전망대에서 ITS 미래 스마트 시티에서 이상수 ITS 그 학회 회장님이 이제 기고를 하셨고요. Intelligent Transformation System을 이제 그 스마트 시티에서 매우 중요하다, 뭐 그런 내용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AI 빅데이터 4차 산업혁명의 바탕으로 수요자에게 다양한 지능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기본계획 수립하고 고시했다. 뭐 그런 내용 쭉 얘기하는 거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서울시, 국토부, 광주시, 울산시, 제주시 등 주요 지자체에서 시범사업, 실증사업을 통해서 CITS 구간을 구축한 바 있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예, 좀 빠르게 가겠습니다. 뒤에도 내용이 많아서요. 세계 최고 네트워크 구축, 디지털 혁신 가속화되고 있다. 전반적으로 보면 정보통신 기술자에게 가장 와닿는 국정과제로서 과기정통부가 주관하는 것들이 과제인데, 초격자 전략기술 육성, 5대 강대국으로 도약을 과학기술 5대 강대국으로 도약을 목표로 제시한다. 그래서 뭐 2차 전지 쭉쭉 있는데 6G, 바이오, 양자, 인공지능, 로봇, 사이버 보안 이런 것들이 좀 더 눈에 띄고요. 양자, 암호통신망, 위성항법, 슈퍼컴 등이 눈에 띄고요. AI 데이터 클라우드 핵심 기술 강화, 메타버스 플랫폼 등 신산업 집중 육성 얘기가 눈에 좀 보이네요.
서비스형 중심의 생태계 조성, 정부에서 진행하는 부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고요. 2024년 농어촌 지역까지 5G 전국망 확대 완성, 6G 위성통신 등 차세대 기술 혁신과 기업 인력 양성 등 산업 기반도 튼튼히 하겠다라는 거고요. 네, 참조하시고요. 국정 과제 요약하면 5G, 6G, 차세대 기술, 디지털 국민 안전, 디지털화, 사이버 보안 역량, 디지털 인증, 산업지역 디지털 혁신, 초광역 디지털 혁신 거점 조성, 디지털 보급, 보편적 확대, 농어촌 초고속 인터넷에서 뭐 항상 뭐 나왔던 것들에 대해서 이름만 약간 변경해서 계속 언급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좀 눈에 띄는 거는 완전 자율주행 및 UAM의 상용화를 위한 인프라와 법제도 실증 기반 마련, 전기 수소차 클러스터 검사 장비 체계 구축. 중요한 거는 법 제도에 대한 실증 기반 마련하고 있다. 뭐 그런 것들이 좀 눈에 띈 것 같습니다. LG U+ 할당 대상 법인 선정했는데요. 과기정통부에서 3.4에서 3.42기가대에서 이동통신용으로 할당하기로 공고했는데 LG U+만 이제 단독으로 들어와서 수주한 거죠. 그래서 LG U+ 이제 100메가 대역을 이제 확보된 거죠. 요기 그림으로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 그림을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이제 3.4에서 3.42GHz 대역을 확보한 거고, 기존에 이제 대역폭이 80MHz, 100메가, 100메가였는데 이제 다 100메가를 이제 확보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입찰 관련돼서는 예전에 또 계속 화두가 돼 있었는데 시험에는 별로 안 나왔고 동향 정도만 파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SK텔레콤 해당 대역만 할당하는 것이 한 사업자에게만 해당하는 만큼 3.7기가 대역 300MHz 주파수의 일부 대역에 대한 추가 할당을 요청했었다. 뭐 그런 것들은 그냥 참조하시고요. KT, SK가 입찰 안 해서 LG의 근접 대역이기 때문에 LG가 쓰는 게 제일 좋았을 것 같아요. 물론 뭐 carrier aggregation에 뭐 이걸 융합해서 쓰는 기술이 있지만 예, LG한테 가는 게 제가 봐도 맞다고 것 같고요. 그 외에 주파수 대역 통신 품절 직격에서 5G 주파수 추가 할당으로 통신 3사간 품질 순위의 변화가 예상된다. 다운로드 속도, 업로드 속도를 이제 했는데 KT, LG 등에 대해서 이제 이건 좀 말이 맞는데 그냥 참조만 하시고요. 네, 스킵하겠습니다. 노후 전산 장비 교체, 클라우드 이용료 지원. 요거는 크게 별로 눈에 띄는 게 없어서 이것도 생략하고요.
BIM은 좀 봐야 되는 거죠. BIM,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에서 자재, 공정, 공사, 재원 등에 대한 속성 정보가 입력된 3차원 입체 모델링을 통해 계획, 설계, 조달, 시공, 유지보수의 전 주기 정보를 통합 관리하는 기술이다. 다양한 신기술과 접목하여 정보통신 설비의 효율적인 설계, 시공, 유지관리가 필요하다. 3D 모델링, 너비, 높이, 깊이 외에도 4D, 시간, 공정 관련, 5D 비용 등 다양한 게 시공 분야의 시공 관리에 유지관리 기술 접목 가능하다 해서 이 내용은 잘 정리해서 갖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쓸 수 있게. BIM 추진 동향 현황 참조하시고요. 요건 참 그림이 좋은 것 같아요. BIM 개발 계획 추진 단계, 속성 정보 개발에서 1단계 환경 분석, 자료 분석, 위원회 구성, 2단계 표준안 작성해서 보완하고, 3단계 재정활동에서 TTA 과제 제안하고 BIM 라이브러리 표준 개발에 대한 표준 제정 완료한다. 그래서 올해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요 표는 좀 참조하시고요. 동향, 예, 표준화 동향. 양자 암호통신 계속 이제 언급이 되는 부분이죠. 5G, 6G 지능형 초연결 5G 5대 인프라 중 하나인 양자 정보통신망 구축 정책 공약이다. 저희도 뭐 제안하거나 할 때 많이 언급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중첩의 원리를 이용해 수신자가 아닌 제3자가 도청자가 암호 비밀키에 접근하는 것을 사전에 방지해서 불확정한 원리를 통해 도청자의 접근을 파악하고 비복제 원리를 통해 중첩의 양자를 똑같이 복제해 수신자에게 보내는 것을 불가능하게 한다. 양자 난수 생성기 QRNG, Quantum Random Number Generation, QKD, Quantum Key Distribution 핵심 기술을 사용해 송수신자 간의 통신을 수행한다. 관련 사업 참조하시고요. 뭐 관련 내용 뭐 대부분 아는 것 같아요. 중국 2000km 지상 2000km와 위성 2600, 이거 저궤도도 위성이겠네요. 2000km가 저궤도인데 약간 높네요. 양자통신망을 구축해서 양자 암호통신 세계 1위의 기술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 일본도 국가정보통기술연구소에서 양자암호 테스트 소크라테스를 발사, 우주와 지상 간의 QKD 실험과, 아, 이게 양자와 위성 간의 만남이네요. 예. 위성과 양자 간의 만남은 어떻게 되는 거죠? 예, 6G가 이제 가기 위한 그 기반이 되는 거죠.
예, 그 이외에 국내 정책 동향, 암호화통신 활용 사례는 뭐 많으니까 여러분 주위에서 찾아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외에는 생략하겠습니다. 센서 IoT AI 기술 총망라 산업 기능에서 에그테크, 예전에 이게 에그테크만 하면 못 쓸 텐데 이제 많이 듣던 용어니까 이렇게 많이 용합되죠. 농업과 첨단 기술, 농업과 첨단 기술 합친 에그테크. 저는 그래서 에그라 해서 옛날에 손에 들고 다니는 egg인 줄 알았어요. 예전에 처음 공부할 때. 농업 분야에서 이렇게 쓰이고 있다. 망분리만으로 위해서 IC 전문 인력 배치가 절실하다. 홈 게이트웨이 필수 설비, 이게 뭐죠? 지능형 홈 네트워크에 대한 설비에 관한 내용이 되겠네요. 홈 네트워크 보안 강화를 위한 그 내용이 들어있는 거고요. 유지보수 관리가 필요한 거고, 내용은 크게 눈에 띄는 건 없네요. 아파트 단지에서 홈 게이트웨이가 설치되어 있지 않다 해서 이제 해킹이 가능하다, 뭐 그런 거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홈 게이트웨이 설치하지 않아 해킹 위험성이 높아진다면 네트워크 주선 변환인 NAT 기능을 추가해서 얼마든지 보안 조치를 할 수 있다. 뭐 그런 내용이 있고요. 네트워크 보안 등 7개 인증 기준 해서 기계 인증 기준은 식별 인증, 데이터 보호, 암호, 소프트웨어 보안, 업데이트 및 기술 지원, 운영체제 네트워크 보안, 하드웨어 보안 등 7개 인증 영으로 구성되어 있다. 예, 생략하겠습니다. 별로 눈에 띄는 건 없습니다. 공동주택 앞에 거 한 거랑 좀 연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공동주택 정보통신 품질 체크리스트, SMA TV, 옥상 TV 안테나, 동축 케이블, UHD TV, LPDA 안테나 적용 여부, 통신선, UTP 스피커, 이동통신 안테나 설치가 민원이 없게, 세대 내 도어 카메라, 도어 락, 통신 단자함, wall pad, AP, 세대 보안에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품질 점검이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한 번씩 정리해서 가시기 바랍니다. multilink 기반의 유선 체감, 네, 요거는 뭐죠? wifi 7을 얘기하는 건데요. 2.4기가, 5기가, 6기가 주파수 사용하지만 더 넓은 대역폭을 사용해서 wifi 6E보다 2배 빠른 속도를 구현할 수 있다. 802.11be 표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네요. wifi 7 4096com과 4Kcom이라고 쓰는 것도 좋네요. 4096com이라고만 썼었는데 4Kcom 이런 용어. Preamble featuring에서 기능도 눈여겨볼만하다. 연속 채널의 일부를 차지하는 기존의 사용자들로 인해 AP는 보통 스펙트럼을 사용하지 못했지만 PP 기술은 이러한 간섭 채널을 제외하고 대역폭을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PP 기술, 간섭을 제어하는 기술이네. 제거하는.
Multilink 전환하는 얘가 그림이 돼 있는 거고, 요거는 꼭 정리하셔야 되겠죠. 이미 정리하셨을 거고요. wifi 5, 6, 6E, 7, 주파수 대역, OFDM, multi-MIMO, 256, 1024, 4096, 대역폭, multilink. Multilink가 있는 게 좀 특징이네요. AI 기반 무인 열차 운행, 무인 열차 운행에서 저는 뭐 잘 몰라서 생략하겠습니다. 제 전공이 아니라서. 유무선 원격 모니터링, 정보통신 전기공사에 대한 영역에 대한 구분이 필요하다. 그런 내용이 있고, IP 기반 호환성 극대화 모든 device에 대한 등록 이용 라는 내용이, Matter가 Matter. 스마트홈 산업의 잠재력에 대비 크게 성장하지 못한 이유로 등등등 있고, 스마트홈 표준이 선보였지만 시장을 주도하는 핵심 플랫폼의 사업자는 지지부진했던 것이 사실이다. 이러한 점에서 내노라하는 글로벌 ICT 모두 참여하는 Matter 표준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이거 128회 시험에 나왔었죠? 128회. 답이 이제 Matter 얘기하는 거였죠. 공통 플랫폼 얘기하는 거죠. 모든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 허브에 대한 핵심 하드웨어 사업의 다양화. Matter가 device의 연결 플랫폼의 연동 문제 해결하게 되면 스마트홈의 무게중심은 device에서 서비스로 전환될 것이다. 일단은 공통적인 언어가 있어야 되니까요. SCADA, Supervisor Control and Data Acquisition System을 통해 생산 공정에 대한 정보를 효과적으로 수집하고 제어할 수 있다. SCADA, TMTC 공장 자동화 등 정보통신설을 포함해서 설비와 정보 시스템 관리 시설에 대한 시공은 보안 설비군으로 분류된다. 등등등 참조하시고요. 너무 내용이 많아서 불필요한 건 생략하겠습니다. IoT 센터 인프라, 이건 저희랑 좀 거리가 먼 것 같아서 군에 얘기 나와 있는 거고요. 건축물 용도의 회선수, 단위 세대당 주거용 건축물, 업무용 건축물에서 꼬임 케이블 1회선, 광케이블 2회선, 업무용 10m 제곱당 꼬임 케이블 1회선, 광케이블 2회선, 개정안은 꼬임 케이블 1회선, 광케이블 2코어, 업무용도 10m 제곱당 꼬임 케이블 1회선, 광케이블 2코어. 이게 뭐가 틀려지는 거죠? 현행은 주거용은 꼬임 케이블 1회선, 광섬유 케이블 2코어, 단위 세대당, 업무용 10제곱미터당 꼬임 케이블 1회선, 광케이블 2코어. 또는이 필수 and로 바뀌었네요. OR가 여기도 OR가 and로 바뀌었네요. 아, 예. 제가 몰라봐서 죄송합니다. 이거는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OR가 and로 바뀌었다. 예.
10억 미만의 공사 참여 불가, 뭐 이건 얘기되고 있었고요. 대기업에 대해서 안전보건 이행규칙, 예, 뒤에는 생략하겠습니다. 뒤에는 그냥 참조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